자, 오늘은 제가 킹피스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지금까지 마그, 흔들, 빙빙, 폭폭, 독독 각성을 전부 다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마지막 각성인 이 중력 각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각성을 좀 서둘러서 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업데이트 때 가스 각성이 나온다, 아니면 눈눈 각성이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유튜브 댓글이나 여기저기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 신규 각성을 대비하고자 기존 각성들을 빨리 해서 졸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먼저 중력 열매 각성하기 전에 스킬들을 간단히 보면은 Z는 범위기, 그 다음에 X가 원거리, 그 다음에 V는 범위기, 마지막으로 C가 이동기. 뭐 이렇게 이동기도 있고 범위기도 있고 원거리도 있고 전체적인 스킬 구성 밸런스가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무난한 열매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빠르게 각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 근데 상대 각성 이제 몬스터는 각성 스킬을 쓰잖아요. 어, 스킬이 왜 이렇게 화려해? 어, 빨리 써보고 싶다. 뭐 그렇게 피가 많이 빠진 적도 없고 생각보다 약한데? 얘는 뭐 제가 견문 깨진 거 한 번밖에 없고. 자, 이제 각성 스킬을 배워봅시다. 근데 지금 보면은 총 드는 gem의 비용이 와, 백이십오 gem? 어, 너무 싼 거 아니야? 이 다른 각성보다 엄청 저렴하거든요? 흔들하고는 거의 열 배 차이가 나는데, 야, 이거 스킬 구성만 괜찮으면은 엄청난 가성비를 볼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스킬을 써보도록 할 텐데 아까 Z가 범위기였거든요? 한번 써보자. 야, 이거 많이 넓어졌는데? 아까는 범위기라고 하기에는 너무 내 몸 주변에서만 스킬이 나갔는데, 야, 이 정도면은 <laughs> 많이 넓어진 거지. 자, 다음으로 X는 원거리 기술이었잖아요. 근데 폭폭 원거리가 데미지가 칠천이 나왔거든요. 근데 얘 한번 써봅시다. 만 이천칠백? 어, 훨씬 좋네. 오, 사거리 나쁘지 않아. 자, 이번에는 C스킬 이동기. 체감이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각성 전과 마찬가지로 뭐 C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이동시간 제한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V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야, 진짜 화려하다. 근데 뭐 데미지는 당연히 각성 스킬이니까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그렇게 데미지가 드라마틱하게 오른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지금 때리는 거 보니까 몹이 많아야 좋은 스킬 아닌가? 다시 써볼게요. 요 정도? 이거는 레이드에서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새롭게 추가된 B스킬을 써보도록 할게요.
와, 야, 이것도 광역기야? 와, 뭐야? 왜 이렇게 화려해? 야, 이거 화려한 걸로 치면은 각성 중에 중력 일 티어 아니야? 그리고 지금 보니까 V나 이제 B 스킬이 광역기라 범위도 좋고 데미지도 좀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내 캐릭터 기준으로 스킬이 캐스팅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V 스킬도 마찬가지로 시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캐스팅이 됩니다. 야, 두 개 다 진짜 화려하다. 야, 이거 스킬 쓸맛은 엄청 나겠는데? 이제 레이드를 뛰러 왔습니다. 지금 중력각성 스킬 중에 V하고 B 스킬이 광역기라 레이드에 좋아 보여서 카도보다는 여기 먼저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 나쁘지 않아. 이거 레이드에서 나온 것 같은데? 카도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좀 별로일 것 같은? 제가 엠마는 웬만하면 안 쓰고 최대한 이제 중력각성 스킬만 쓰도록 할게요. 슬슬 V스킬 써볼까? 와, 개 좋은데요? B스킬. 어, 좋은데? 야, 이거 독독보다 어떻게 보면은 더 쓰기 편한 것 같은데요, 저는? 레이드에서? Z. 와. 야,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이게 잼이 백이십오 잼이면은 싸잖아요. 이 사람이 좀 기대치라는 게 낮을 수밖에 없거든? 아니, 저 같으면은 독독각성 안 써요, 여기서. 일단 조작감이 편하잖아. 근데 이 중력각성 스킬 자체가 개체수가 많으면은 좀 유리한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자, 파도 한번 갈겨주고, 그럼 나도 meteor 한번 해주고, B스킬 한번 더 날려주고. 자, 저 소신 발언할게요. 독독보다 저는 중력이 레이드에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애들이 다 독독이 좋다고 하는데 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편한데? 폭폭이 오백 잼 이상이었잖아요. 이거는 그 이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땐. 딜 쭉쭉 빼고요. 야, 백칠십구 히트 백십만까지 갔죠 방금. 근데 이렇게 지금 보스 하나 남았거든요. 단일 몹 있을 때는 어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다. 거의 다 끝나갑니다. 나의 미모 안 떴고요. 나의 미모 하자마자 안 떠버리네. 지금 제가 엠마도 안 썼거든요. 스킬만 썼는데도 어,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딜도 시원시원하게 넣고. 삼 히트 얼추? 많이는 안 나오네. 비스킬 써볼까?
어, 구 히트 육만 삼천? 이거 확실히 이 중력각성도 이 광역기는 개체수가 많아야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피부를 안 쓰고 스킬만 쓰고 있는데 그렇게 뭐 안 좋다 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본 거는 뭐 B스킬하고 V스킬 두 개만 본 건데 뭐 다 섞어 쓰면은 뭐 충분히 잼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딜을 뽑는 것 같아요. 검 안 쓰고. 이거 봐, 스킬만 썼는데 지금 잼 먹었거든요. 무난무난합니다. 데미지는 그냥 노멀하게 뺍니다. 카도작에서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걸로. 왜냐면 우리는 이 지금 각성 비용을 생각해야 돼요. 백이십오 잼이 이 정도다? 어, 그럼 훌륭하지. 지금 이십칠 히트 십구만? 야, 이거 광역기 얼마나 들어갈지 궁금하다. 카도랑 비슷하지 않을까? 보자. 야, 히트수 두 개 들어가는데? 어... B스킬, 그 다음에 바로 V스킬 두 개 합쳐서 두 개 합쳐가지고 대충 한 팔 히트 사만 사천 들어가거든요. 그치, 똥상이, 똥상이네. 잠깐만, 여기서 나온다면?
응, 아니야.
어, 삼 잼. 자, 지금까지 중력 각성을 써봤는데 저는 좋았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잼을 모으기가 힘들잖아요. 뭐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밤 열 시 되면 엄크 뜨고, 그래서 내가 각성이 너무 하고 싶어. 근데 잼을 모을 시간이 없네. 그러면은 저는 중력 각성을 하고 좀 쓰다가 잼을 모아서 마각 빈각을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레이드에서는 정말 좋았고, 카이도우도 스킬만 썼는데 잼을 먹었잖아요. 스킬 구성만 봐도 피브이피에서는 별로일 것 같고 피브이이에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준다. 확실한 건 다른 각성보다는 훨씬 저렴하잖아요. 백이십오 잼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는 거지 딜이 엄청 세고 열매가 강력해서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 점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끝!